머리가 띵해지는 것 같아. 나 포기. 헬륨가스가 있었으면 좋았을 텐데, 그치? 너 정말 엉뚱하다니까. 풍선을 부는 건 정말 고된 일이죠. 야, 그거 내 마지막 콜라란 말이야. 잠깐, 이 페트병을 유용하게 쓸 수 있을 것 같아. 이 꿀팁을 위해서 병의 라벨지를 제거해주세요. 뚜껑을 꺼내서 네모를 그리고 칼로 조심스럽게 잘라주세요. 바람이 빠진 풍선의 끝을 잘라주세요. 이제 이 중간 부분을 잘라내주세요. 다시 반으로 자르고요. 이 작은 부분을 뚜껑 위에 펼쳐주세요. 그리고 테이프를 사용해서 고정해주세요. 네, 계속 붙일 거예요. 이제 뚜껑을 다시 닫아주세요. 아래에 테이프를 더 붙여주세요. 다음은 가위로 벽의 옆에 구멍을 뚫어주세요. 위에 풍선을 씌운 후 손으로 풍선에 펌프질을 해주세요. 보세요. 완벽한 풍선이 만들어졌습니다. 이제야 파티가 파티처럼 보이기 시작하네요. 기절할 필요가 없어요. 풍선 부는 거 진짜 힘들다. 비키, 좀 도와줄 수 있어? 나중에 할게, 알았지? 지금 눈 화장만 끝나면 바로. 우와, 파티장을 엄청 멋지게 꾸몄네요. 색깔 풍선들이 다 어디 갔지? 남은 게 이것뿐이라니. 이걸로 뭘 어떡하지? 자, 벨라, 이제 도와줄게. 흰색 풍선? 좀 밋밋하겠다. 여기에 색을 더해볼 수 있겠는데? 반짝이도 같이. 이 재미있는 스팽글을 활용할 수 있을 거야. 이 액세서리들을 풍선에 넣어주기만 하면 돼요. 원하는 만큼 넣어주세요. 그리고 그 풍선을 불어주시면 됩니다. 우와, 춤이라도 추는 것 같아요. 비키, 들이마시지 않게 조심해요. 됐다. 그리고 천을 문질러 주시면 스팽글이 이렇게 옆에 남아있을 거예요. 우와, 예술작품 같아. 너무 예쁘다. 색종이 폭죽처럼 사용할 수도 있어요. 소리 때문에 깜짝 놀랄 수도 있겠지만요.
피곤하다. 락스타가 되는 꿈을 꾸고 있나 봐요.
왜 다들 쳐다보는 거지? 아, 완전 망했어. 여기 다시는 못 오겠어. 바보 같은 지퍼. 이 체인이 도움이 될까? 이 작은 녀석을 활용해 볼 수도 있지. 지퍼가 자꾸 내려간다면 이렇게 열쇠고리를 걸어주세요. 잡아당기고 이렇게 걸어주시면 짠! 준비가 완료되었습니다. 앵콜할 준비됐어? 이제 됐어. 가서 완전 뒤집어버려. 고마워. 아, 정말 멋진 꿈이었다. 헉, 그게 오늘이었단 말이야? 아직 준비가 안 됐는데? 이걸 그냥 입고 갈 순 없는데. 아휴, 뭘 입을 수 있는지 한번 보자. 우와, 근사한데요, 벨라? 살사 파티에 가는 게 아니라면 좀 어울리지 않을 것 같아요. 어쩌면 강렬한 패션이 더 어울릴 수 있어요. 나랑 별로 어울리는 것 같진 않군. 편안한 옷은 언제나 좋은 아이디어죠? 12살이라면 말이에요. 와, 분홍색이 정말 잘 어울리는걸요? 오늘 모임에 딱이에요. 지퍼에 손이 안 닿잖아. 그냥 이렇게 열어둘 순 없는데. 아, 세상에. 뭔가가 필요해. 지퍼를 잠그는데 도움이 필요하다고요? 지퍼의 아랫부분에 실을 끼우고 그 실을 사용해서 지퍼를 올려주세요. 보이시죠? 금방 해결되었네요. 실 한 가닥이 아주 유용하게 쓰였네요. 근사해 보여요.
와, 마침내 케빈의 집에서 영화를 보는 날이에요. 아이고, 저스틴의 간식 그릇이 비어있네요. 리필 시간이에요. 영화 중에 사람들 앞으로 지나다니는 건 언제나 너무 민망해요. 그리고 돌아오는 길에 또다시 민망하게 사람들을 지나다녀야 되죠. 저스틴, 내 새 신발 좀 조심해줘. 좋아, 도시를 점령한 로봇 이야기로 돌아가 볼까?
어? 또 떨어졌네요. 왜 이런 일들이 계속 생기는 거야? 먹는 속도를 좀 줄여야겠어. 리필이 필요한 사람은 저스틴만이 아닌 것 같은데요. 잠깐만, 제일 끝에 앉은 소피아한테 가져달라고 하자. 아, 왜 나야? 잠깐, 좋은 게 생각났어. 기다려, 곧 돌아올게. 이런 빈병이 있으신가요? 이렇게 세 부분으로 자르면 새로운 것으로 바꿀 수 있습니다. 가위로 두 개의 긴 조각을 아래에서 위로 자르고 가운데에서 멈춰주세요. 완성이 되면 서로 밀어넣습니다. 다음으로 이처럼 목이 길고 동그란 유리잔을 찾아보세요. 똑바로 세우고 방금 자른 조각을 안에 넣어주세요. 이제 좋아하는 사탕을 각각 다른 칸에 부어주세요. 칸마다 다양한 사탕을 채워보세요. 아, 자른 뚜껑도 가지고 계시죠? 꺼내기 쉽도록 바로 위에 올려놓아주세요. 좋아 얘들아, 사탕 배달 왔어. 꽤 인상적이지? 이제 리필이 필요할 때 일어나지 않고 자리에 앉은 채로 원하는 간식을 꺼내 먹을 수 있습니다. 뚜껑이 잘 닫혔는지 확인하시고 맛있게 드세요. 친구들과 나눠 먹는 것 잊지 마세요, 저스틴.
좋아. 내 파티 손님들이 다 모였군. 어서들 들어와. 우와, 고마워. 엘리, 너도 왔구나. 발이 왜 그래? 왜? 아, 오다가 진흙을 밟았나 봐. 들어가면 안 될 것 같네. 일단 이건 받아. 근데 말이야, 나 이 풍선 가져도 돼? 혹시 고무 슬리퍼를 본 적 있나요? 발을 풍선 위에 올려놓고 바람을 빼세요. 신발을 덮을 때까지 계속 빼주세요. 끝부분을 넣는 것도 잊지 마세요. 서로 다른 색을 사용하면 더 재밌어요. 이거 봐봐. 덮버선을 만들었어. 이제 진흙 안 묻지? 우와, 진짜 멋있다. 풍선 고마워. 천만에. 여러분, 이 하우스 파티 꽤 멋져 보이는데요. 우와, 쟤 언제 여기 왔지? 입냄새는? 괜찮군. 안녕, 소피아. 여기서 보다니 너무 좋다. 이런, 브라이언이 끼어드네요. 아, 안녕.
쟤 왜 저래? 소피아, 여기로 와. 아담이 여자를 꼬시게 둘 수 없지. 소피아, 여기야. 잠깐, 우리 아직 얘기 안 끝났잖아. 소피아, 어? 야. 어쩌라고? 너희들 경쟁하고 싶어? 그럼 이거 해봐. 너희들 더블 패티 치즈버거 먹고 싶어? 이거 맛있겠다. 얘들아, 아직 먹어도 된다고 안 했어. 너희들 규칙을 모르잖아. 너희는 방금 도전 30초에 참가했어. 경기 준비됐지? 하나, 둘, 셋, 시작! 브라이언이 이번 도전에서 이길까요? 아니면 고기 먹기 달인인 아담이 이길까요? 바로 그렇지. 한 입에 끝내자고. 브라이언, 더 빨리 먹어야 해. 아담, 화이팅! 성공하기 직전이야. 3초 남았네요. 천천히 계속 먹는 사람이 이긴 것 같은데요. 아담, 숨 쉴 수 있겠어? 너희 둘 이제 좀 친해졌어? 그럴 시간 없었어. 뭔가 머리에 부딪혔는데 뭐였지? 그러니까 내 말은 걔가 전화 다시 한 적 한 번도 없어. 이런. 아! 확실히 뭔가 내 머리에 부딪혔어. 얘들아, 이거 익숙하지? 밤이야. 공중에 던져서 이렇게 받는 거야. 무슨 말인지 알지? 시작! 하나 성공. 우와, 아담은 꽤 잘하는데요? 내 코. 이게 왜 이렇게 어렵지? 우와. 오케이, 알겠어. 내 손으로 해결하도록 하지. 이걸 좀 더 빨리 하도록 해보지. 우와! 밤이 날아다녀. 좋았어. 내가 이겼어. 헐, 그러시든가. 왜 그래?